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한대. 자, fx는 0이 근이다. 알겠지? Fx는 0이 실수 전체에서 적어도 k근의 실근을 갖도록 해준대. 나와 다는 해석이 가능할 수 있는데, 나와 다는 뭐야? 0과 3, 4와 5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근이 하나씩 발생한다는 거지. 두 개가 음수니까. 이건 알겠지? 얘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어쨌든 서로 부호가 다를 거니까 근이 한 개 존재. 근 한 개 존재. 여기도 근 한 개 존재 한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고, 해석은 이거야. 이거. 얘를 해석을 잘해야 돼. 얘가 뭘까? 주기함수일까? 아니요. 주기함수는 <clears throat> 얘는 대칭함수야, 대칭. 뭐 x가 4를 대칭, x가 4를 대칭함수, 좌우가 똑같다는 얘기지. 왜 그러냐 봐. 4에서 똑같은 수를 더해. 그러니까 2차 함수가 대칭함수의 대표적인 거죠. 이렇게 2차 함수에 보면 여기 대칭축이 있잖아요. 여기가 4라고 생각해봐. x가 4야. 그러면 어떤 수 x만큼 더하거나 x만큼 빼도 같은 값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림에서. 그림이 약간 비튼데 x만큼 더해, x만큼, x만큼 빼. 여기가 x만큼 더하고 x만큼 빼. 왼쪽에 있으니까. 그래도 같은 값을 유지하고 가지고 있잖아. 그치? 그 얘기인 거야. x를 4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대칭해서 똑같다는 얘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x는 4가 대칭축이지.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쌤 x축에 하면 0과 3과 쌤 대칭축을 먼저 그리고 하자. 대칭축은 어디? 두두두두 x가 얼마인 거? 4를 기준으로 지금 좌우가 똑같다는 얘기야. 이게 4야. X가 4 기준으로 0은 어떻겠니? 0은 3, 2, 1, 0 여기지. 그 다음에 3은 여기 있을 거고. 근데 얘들의 부호가 만약에 0이 음수면 만약이야 3은 양수를 가지고 있어야겠지. 그치? 그럼 이 사이에 근이 하나 적어도 존재한다는 뜻이고, 대칭이잖아. 그러면 4, 4가 있다. 4가 있으니까 5, 6, 7, 8. 대칭이므로 0에 대칭하는 게 누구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칸, 8이네, 그치? 8도 똑같이 0이 가지고 있는 요 값을 똑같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F0과 누가 같아? F8이 같아. X에 뭐 넣어주면? 마이너스 4를 넣어주면. 위에 식을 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3이랑 또 누구랑 같이 대칭이겠니? 3이랑 대칭을 해주면 5와 대칭이야. 5도 이렇게 똑같은 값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제 답은 한번 보자. 4하고 5도 어떻게 되니? 그 사이에 근을 하나 있어야 돼. 그럼 4가 양수일까? 이거는 뭐 크게 상관없어. 양수든 음수든 일단은 4는 여기 음수, 여기 찍을까? 4 음수. 그럼 5는 양수여야겠지. 곱해서 음수여야 되는 거니까 5는 음수. 5 양수 찍혀져 있네. 그럼 양수, 음수 이렇게 돼. 선생님 제대로 찍은 게 맞네. 자, 찍어서 대충 예상해서 찍은 건데 지금 3은 5에 의해서 대칭. 자, 얘는 대칭축이니까 그대로 있고. 됐니? 그래서 근은 어디 있니? 근을 살펴보면 분홍색으로 한번 살펴볼게. 요렇게 요 사이에 근 하나. 그치? 그 다음 요 사이에 근 하나, 요 사이에 근 하나, 그 다음에 저기 8까지 내려가니까 요렇게 근 하나. 이렇게 근이 있는 거지. 대충 쌤 대칭 찍었을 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대칭 함수. 그러니까 적어도 근은 몇 개 존재하는 거야? 한 개. 0과 3 사이에 한 개, 3과 4 사이에 한 개, 4와 5 사이에 한 개, 그 다음에 6과 8 사이에 한 개. 이렇게 총 4개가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지지? 한번 해봐. 하고 한번 이해하고 나면 이게 전혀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건 복잡한 게 전혀 없거든. 근데 그림이 되게 복잡하게 지금 선생님이 머릿속에 있는 걸 그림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되게 복잡하게 되는데, 대칭함수라는 거, 대칭함수에서 대칭점을 작아서 찍어서 표현해 보니까 이렇게 그림이 표현됐을 뿐이지 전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이거 하고 멈추고 자기가 다시 한번 대칭함수에 대해서 특징을 이해하고 대칭축 그려놓고 좌우 똑같게 해서 그려서 한번 비교해 주면 된다. 꼭 한번 해보세요.